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영환 문학 채널입니다. 지금 여기는 강원도 오대산 월정사 입구 쪽입니다. 오늘 월정사 입구에서 시작해서 월정사 말사인 상원사까지 약 10km를 구간을 지금 차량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 선재길 구간에는 서서히 나무 잎들이 가을 옷으로 갈아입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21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12시 47분입니다. 부산에서 아침 6시 54분에 출발하여 지금 12시 47분이니까 거의 6시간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물론 오면서 휴게소에서 한 두세 번 좀 잠깐 쉬기는 했습니다만 6시간 정도가 지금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제 월정사를 지나니까 지금 도로는 비포장도로입니다. 그리고 좌우로는 이렇게 전나무 쫙 우거져 있습니다. 전나무 사이사이로 단풍잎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월정사는 오대산 국립공원의 대표적인 사찰입니다. 그리고 상원사는 월정사의 말사입니다. 날씨는 지금 현재 약 기온은 한 11도 정도고요. 구름이 조금씩 걷히고 있습니다. 여기는 완전 비포장도로입니다. 시골의 어떤 신장로길과 비슷합니다. 옛날 시골 신장로길과 비슷합니다. 어저께 오후에 상원사에 전화를 걸어서 상원사의 단풍 현황을 좀 물어봤더니 지금 지고 있는 상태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상원사의 사찰 주변에 단풍이 어떤지 사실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흔히들 우리가 단풍을 보고 울긋불긋하다고 그래 하죠. 제발 울긋불긋한 단풍이 기대됩니다. 안동, 영주, 단양, 제천, 원주를 거쳐서 올라올 때는 아직까지 주변 산이 푸르고 푸렀는데 확실히 이 오대산에 오니까 가을 맛이 좀 납니다. 예. 나뭇잎들이 확실히 이제 가을 옷을 갈아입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지금 월정사는 해발 한 고도가 한 600m, 그리고 상원사는 해발 한 800m 정도 됩니다. 어휴, 여기는 단풍이 좀 많이 들었네요. 이쪽은. 이 오대산 계곡쪽으로 좀 보겠습니다. 어우, 계곡 쪽에는 단풍이 많이 들었고요. 지금 이렇게 맑은 계곡물도 보이네요. 차창을 좀 열었습니다. 계곡물 소리가 들리죠? 아우, 계곡물 소리. 자, 오대산 계곡물 한번 보십시오. 이 계곡물이 상원사에서 저 월정사까지 옆으로 흘러내려가는 계곡물. 벌써 산행을 마치고 내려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버스 승강장도 보이고요. 버스는 진부터미널에서 월정사를 거쳐서 상원사까지 1시간 단위로 이렇게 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보통 산행하시는 분들은 월정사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개인차를 주차를 하고, 그 다음에 상원사를 거쳐서 오대산으로 산행을 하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저는 오늘 이렇게 상원사까지는 개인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월정사 주차장에서 차를 주차하고 상원사까지 가려면 한 10km 정도 되는데요. 조금 뭐 길은 좋다 하지만은 그래도 걸어가려면 한 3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 어우, 촬영 때문에 좀 차량을 천천히 운행하고 있습니다. 아우, 이 앞에는 확연하게 가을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아, 계곡 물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들립니다. 아주 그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상원사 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단풍이 점점 많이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원주까지만 오더라도 온 산이 이렇게 푸른 색깔만 보였는데 과연 오대산이라고 해서 별 다를 게 있을까 이렇게 했는데 막상 이렇게 오대산에 이렇게 진입을 하니까 단풍이 울긋불긋하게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대산은 비로봉 1563m를 주봉으로 하여 다섯 봉우리가 병풍처럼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오대산은 1975년에 국립공원으로 우리나라 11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벌써 오대산 상원사 사찰 구경을 마치고 내려오는 자가용도 많이 보입니다. 길은 비포장도로지만은 아주 말끔하게 이렇게 바닥이 아주 말끔합니다. 그래서 뭐 요철이라도 이런 부분도 없습니다. 아무래도 계곡 쪽에 단풍이 이렇게 곱게 잘 피어가 있네요. 지금 연화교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상원사는 신라 선덕여왕 자장율사가 창건한 천년 고찰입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상원사 주차장이 나올 것 같은데요. 계곡물이 끝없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네, 차를 잠깐 정지한 상태에서 주변을 살피고 있습니다. 월정사에서 상원사까지 가는 선재길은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는 차량에 달리고 있는 길과 계곡 우측으로, 계곡 쪽으로 사람이 다니는 인도길이 이렇게 나눠져가 있습니다. 지금 상원사 주차장까지는 한 1km 정도 내비게이션을 보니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은 2025년 10월 21일 오후 1시 7분입니다. 부산에서 출발한 지 딱 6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차량으로 드라이브 해도 지루하지가 않네요. 불긋불긋한 이 단풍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또 계곡물 소리도 이렇게 시원스럽게 들리고요. 주말쯤이면은 꽤나 복잡할 것 같습니다. 오늘 평일임에도 이렇게 차량 이동이 많고 또 주차장에는 차가 또 많이 있고, 이 계곡에는 지금 등산객들이 그리고 앉아서 점심 먹고 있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카메라에는 잡히지 않았지만 지난 주말까지는 계속 비가 흐리고 비가 내렸기 때문에 원래 단풍이 뭐 우리 곡식을 치면 작황이 좋은 건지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비가 많이 내리고 날씨가 안 좋았기 때문에 고운 단풍을 모습을 볼 수 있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상원사 주차장에 다 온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1시 10분입니다. 이 주차장에는 버스와 개인 승용차로 꽉 만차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선재길에 올라오면서 라이브 형식으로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제 방송을 마치고 상원사 경내 단풍 모습은 나중에 2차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